안녕하세요. 염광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염광성경대학 온라인 강의 여섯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강의의 주제는 복음입니다. 먼저 주제 말씀을 읽어보면 이사야 52장 7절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고 나옵니다. 흔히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복음은 성경에서 신약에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구절들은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리라 라는 복음은 구약에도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52장 7절에 나오는 좋은 소식을 전하며 라는 본문은 히브리어로는 한 단어로 표현되는데 그것을 헬라어로 번역하면 유앙겔리조마이라는 동사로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단어의 명사형은 유앙겔리온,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복음, 복음을 선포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단어를 히브리어로 살펴본 것은 구약이 히브리 언어로 쓰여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 시대 히브리인들이 쓰는 언어입니다. 또 우리가 이것을 헬라어 번역으로 바꿔서 본 것은 신약시대, 로마시대 헬라어로 신약이 쓰여졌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저자가 구약을 다 히브리로 기록하고 신약을 다 헬라어로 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초대교회에서 성경을 정경으로 인정을 하면서 구약은 히브리어로 된 것을, 그리고 신약은 헬라어로 된 것을 채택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성경의 원문을 본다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구약은 히브리어를, 신약은 헬라어를 살펴봅니다. 결국 구약에서 좋은 소식을 전하며 라고 본 것은 신약에서 복음을 뜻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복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이 복음은 예언자들이 약속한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 안에서 행동을 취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13장에서 안디옥 회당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에 대한 예언을 설명하고 있는데 또 로마서 10장 15절에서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라면서 오늘 본문을 인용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구약에도 복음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또한 우리가 지난번에도 보았듯이 예언서를 통해서 이 복음의 내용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후기 주전 7세기에 선지자들에게 주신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멸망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들이 이방의 우상들을 믿고 따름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키겠다라는 메시지들이 나옵니다. 근데 막상 예언자들에게 선포된 예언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결정은 이스라엘의 멸망에 그치지 않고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겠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보았듯이 또 하나님의 일하심은 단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 이방인들에게도 미쳤다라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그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그 복음에 대한 내용, 본론으로 들어갈 때 먼저 우리는 이스라엘의 멸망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스라엘이 가장 바닥에 떨어졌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올려주시겠다라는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주전 587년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 포로 생활이 시작된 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큰 충격과 공포였을 것입니다. 이때 예루살렘 성이 멸망할 때에는 무려 18개월이나 그 예루살렘 성이 적들에 의해 포위당했습니다. 그들이 포위당했으니까 먹을 것도 끊겨서 그들은 굶주림과 질병에 시달리다가 결국에는 성이 무너지고 약탈과 살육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있는 두려움과 절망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줄줄이 묶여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자신이 나고 자란 땅은 다 불타버리고 이제는 어딘지도 모르는 낯선 땅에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종으로서 포로 생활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였을까요? 일부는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필요할 것 같은 절체절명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주지 않고 예루살렘이 그들을 그대로 망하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고 이제는 그들이 이방신들을 의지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또 일부는 하나님이 자신들을 심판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지금 자신이 당하는 그 고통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항의하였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심판당한 것, 지금 이 예루살렘이 멸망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사실 우리 부모의 잘못인데 하나님이 잘못하여서 자신들에게 형벌을 내리신다, 하나님이 불공평하다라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민족의 죄악은 어느 한 세대만 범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조상 때부터 그 죄악들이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죄가 관영하여서 이제 그들을 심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심판을 당하고 있는 이 시대가 불만을 터뜨리는 것이 맞기도 한 것처럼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며 자신들은 정말 심판을 받을 만하다라면서 이 심판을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그룹은 절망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께 회복시켜 달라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이 이들에게 소망의 말씀을 주시는 것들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이 이렇게 나라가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반역할 때의 위험을 경고하실 뿐만 아니라 심판 너머에 용서와 회복이 있다라는 그러한 약속들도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의 관계는 은혜를 기반으로 확립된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를 기반으로 확립되었기 때문에 이 은혜가 계속된다면 이 약속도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선지자들이 무시무시한 심판의 설교를 한 후에 이후에는 장차 받을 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더하여서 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말씀을 몇 가지를 살펴보면 예레미야 30장에서 33절에 보면 위로와 회복에 대한 언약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 두 장, 30장, 31장은 시의 형태인데 이 두 장은 다가올 심판을 예고하면서도 심판이 백성들을 완전히 멸하지는 않을 것임을 약속을 합니다. 또 31장 31절에서 34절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새 언약을 맺으실 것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출애굽 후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과 유사하겠지만 이번에 새로 맺는 언약은 죄에 대한 완벽한 용서가 들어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33절 후반절에 보면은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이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또 34절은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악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또 32장은 예레미야가 자신의 남은 몇 세겔로 밭을 사는데 그것은 예레미야가 죽고 오랜 후에 그 백성이 다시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확신의 표지입니다.
그리고 33장은 그들이 공의로 다스릴 다윗의 한 아들 덕분에 장차 이스라엘이 회복되리라 라는 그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에스겔 34장부터 48장도 미래의 소망에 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다윗 왕국이 회복되고 이스라엘 땅이 안전해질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죄와 수치로부터 정화될 것이며 민족이 부활하고 재통합되고 하나님 및 하나님 백성을 대적하던 적들이 멸망하고 새로운 성전에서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회복되고 땅이 할당되고 하나님이 그분의 성에 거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 전체가 재구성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야 40장에서 55장도 미래와 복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환상들이 나옵니다. 이 환상들은 포로들을 향한 메시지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활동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을 줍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하나님이 페르시아의 새로운 왕 고레스를 통해 바벨론을 정복시키시고 고레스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땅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이전에 살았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원수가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아주 먼 미래까지도 예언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사야는 모두 66장까지 이르는 시편 다음으로 성경 전체에서 가장 긴 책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사야 1장부터 39장까지는 이스라엘과 이방 여러 나라들의 심판이 기록되고 있고 40장부터 66장까지는 위로와 회복의 내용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서 심판을 이야기하는 장들이 구약과 같은 39장이고 위로와 회복을 이야기하는 장들이 27장인데 이것은 신약의 성경수와 같다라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고 성경을 쓰신 하나님이 그 안에 메시지를 이렇게 넣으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약에서 예언자들이 미래에 대한 말씀을 전할 때 우리는 그들의 말이 어떻게 적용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얼마나 잘 적용되고 성취되었는가, 그리고 그 성취될 시점들을 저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저희가 세 가지로 구분해서 보면 먼저 저희는 구약시대를 볼 수 있습니다. 구약은 예언자들이 살던 시대이고 그들의 조상이 살았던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예언이 나오게 됩니다. 많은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유다를 유배 보낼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지속적으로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께 반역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주전 721년에 멸망당하고 남유다는 주전 587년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또 예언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끝내고 다시 올 것을 예언하고 있는데 주전 538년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칙령 이후에 몇 차례에 걸쳐 포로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주전 515년에 성전이 다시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는 예언이 나옵니다. 바로 이 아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적들이 패할 것이다 라는 예언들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성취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되고 우리는 신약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신약시대에 나오는 그 예언서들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구약의 메시지만 적용될 수 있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보통 이런 구절들을 우리가 메시아 예언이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언자들을 통해 새로운 언약을 맺으실 때 그 내용들은 기존의 이스라엘 민족들이 받았던 예언들과 유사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이 들어가게 되면 이것은 완벽한 죄사함을 동반하게 되고 이것은 새로운 언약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구약의 예언들 가운데 이 메시아의 예언이 들어가는 것은 아니지만 이 메시아의 예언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그것이 새로운 약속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또 예언서들 가운데 과거나 현재에 경험한 것을 훨씬 더 뛰어넘는 표현으로 미래를 묘사한 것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이 이방 나라를 심판하신다고 할 때에도 단순히 그 나라 하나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부정과 악을 철저히 말살하고 온 땅과 온 민족을 심판하는 모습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예언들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 그리고 새 창조라는 새로운 지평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보통 예언자들이 다루는 이러한 장기적인 비전은 하나님이 장차 주실 복과 연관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보면서 완벽한 세상을 상상하게 됩니다. 자연은 풍요롭고 땅과 자연 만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인간의 삶에는 어떠한 위협과 불안도 없고 모든 것이 만족스럽고 모든 것이 평화로운 그러한 상태입니다. 이것은 구약시대에는 성취되지 않고 신약시대에도 아직 그러한 것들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상태를 보기 위해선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나마 구약에서 이것을 살펴보기 위해선 이사야 60장과 65장 17절에서 25절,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을 비교해서 읽어봐야 됩니다.
이것은 책의 하나의 도표로서 정리가 되어 있어서 이것을 제가 그대로 따라서 그려봤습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 정말 이사야의 그 구약의 예언들이 요한계시록 21장에 나오는 예언들과 얼마나 유사한지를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이 땅의 모든 나라를 회복시킬 것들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예언서들의 궁극적인 비전은 그리스도께서 돌아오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거하실 땅이 정화되고 새롭게 될 때 성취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앞으로 이 새로운 지평이 열리기를 기다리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우리의 비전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대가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우리가 그 선지자들, 예언자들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포로 시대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번 여섯 번째 구절의 핵심은 복음인데 이 복음이 선포되는 것을 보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패망하고 그 백성들이 포로기로 끌려가고 그 이후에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복음이 선포되었는지를 저희가 보기 위해선 예언서에서 아직 다 보지 못했던 예언자들을 다시 살펴봐야 됩니다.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바벨론을 70년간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물리치고 200년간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됩니다. 그리고 고레스가 처음 한 행동은 주전 538년에 포로들을 돌려보내는 칙령을 선포를 합니다. 이것은 이 본문은 역대하 36장 23절에 나옵니다. 제가 이거 보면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후에 바벨론에 있던 많은 유대인들이 몇 차례에 걸쳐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막상 그들이 돌아왔는데 그 땅 가운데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을 지켜줄 수 있는 성벽도 없었고 그들의 신앙의 중심이 되어질 성전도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그 땅 가운데 살면서 그냥 자신들이 살 집만 몇 채 지으고 나라를 세우지 못한 채 작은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땅 가운데서는 아직까지 이방 민족들이 있었고 그 민족들이 시시때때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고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기 가운데 나오는 예언자가 바로 학개입니다. 학개는 슬프고 우울한 시기에 백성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성전 재건을 완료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판하고 그 일을 마무리할 것들을 권면하였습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였지만 곧 중단되었고 이것은 16년간이나 계속적으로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학개의 경고를 듣고 다행히 백성들은 주전 515년에 성전을 완성하고 봉헌하였습니다. 학개와 거의 같은 시기에 활동한 선지자는 스가랴입니다. 그의 메시지는 아주 그림 같고 상징적이지만 전반적인 요점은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고 백성의 적들을 몰아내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스가랴의 예언은 하나님이 진짜 왕을 보내실 텐데 그 왕이 나귀를 타고 올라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은 바로 이 본문을 염두에 두신 것입니다. 이제 구약의 마지막 책이라는 말라기가 나옵니다. 말라기는 학개와 스가랴 이후 주전 5세기 중반의 예언자였습니다. 이 시대에 제사장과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아주 게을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왜 자신들이 가진 최선의 것들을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라기는 이러한 태도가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는 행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시기 전에 삶의 방식을 바꾸라라고 경고합니다. 아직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400년이나 남았지만 말라기가 했던 그 예언은 400년 후에 세례 요한에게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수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지만 이제는 그 모든 죄들을 다 떨쳐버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400년 전에 했던 말라기가 했던 이 예언은 400년 후에 예수님이 오시기 직전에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시 한 세대가 흘러서 다시 다음 세대가 지나갑니다. 페르시아는 세계적인 제국으로 성전 재건되었지만 유다 백성은 아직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직 예루살렘은 일부분은 폐허이고 성벽도 아직 없었습니다. 이럴 때 예레미야와 느헤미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은 다 메소포타미아에 거주하는 유대인들 가운데 살면서 페르시아의 행정부로부터 높은 직책에 오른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서로 다른 시기에 왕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 예루살렘에 가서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 허가를 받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할 성벽을 재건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서 이방인의 방해가 끊이지 않았지만 결국 52일 만에 성벽을 재건합니다. 근데 그 이후에도 빚과 가난이라는 문제가 나라를 분열시키고 있었고, 결국 느헤미야는 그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새로운 정체성과 일체감을 부여해 줍니다. 그래서 막상 느헤미야 때 개혁은 성공하지만 그것도 곧 흐지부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에스라라는 제사장이자 모세 율법의 전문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실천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곧 백성들 가운데 이방인의 아내를 맞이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결국 그 남자들이 아내들과 이혼하도록 헤어지도록 합니다. 한 가정을 깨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이렇게까지라도 해서 이스라엘의 순수함을 지키려고 했던 그 마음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구약 성경에 나오는 복음의 내용과 그것을 전한 예언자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것은 이 구약과 신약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이 시기를 흔히 중간기다라고도 부릅니다. 시간상으로는 거의 한 400년 가까이 됩니다. 이 시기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유다 백성이 에스라라는 인물로부터 시작해서 율법책을 훨씬 중요하게 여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성경을 토대로 한 공동체가 되었고 그들 가운데 율법과 예언서를 통달한 전문가들, 서기관과 랍비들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에서 바로 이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려고 한 바리새인들도 나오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나라를 세워주셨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인해 나라를 잃어버리고 백성들도 포로로 끌려가 갖은 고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자라는 목적으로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율법주의까지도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이방 나라로부터 괴로움과 억압을 당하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이 빨리 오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그들이 메시아 구원자를 기다리게 된 이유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가운데 오신 것이 바로 가장 좋은 소식, 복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복음을 주셨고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 시대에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좋은 시대입니까? 나쁜 시대입니까?
아마 좋은 시대보다는 나쁜 시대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뉴스를 보면 항상 코로나19의 확진자가 몇 명이 나왔고 물가가 얼마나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 또 어떤 끔찍한 범죄가 일어났다라는 것이 끊이지 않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가운데 우리가 이 세상을 볼 때에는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약속하신 그 나라가 임할 것을 기대하고 소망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좋은 소식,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욱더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예, 이 시간 저희가 이 복음에 대한 내용들을 마치게 되겠고, 다음 주에는 저희가 이 책에서 거의 다루지 않았던 시편과 지혜서를 다루면서 이 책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